안녕하세요. 호미숙 여행작가입니다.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기도 광주 가볼만한 곳 남한산성 드라이브 코스인 남한산성 행궁 둘레길을 이제야 소개합니다. 산책하기 좋은 산책로로 연세 드신 부모님과 함께 다녀오기 좋고 당일치기 여행으로 경기도 드라이브 코스로 알맞은 곳입니다. 행궁이란 임금이 궁궐 밖으로 행차할 때 임시로 머물던 별궁입니다. 행궁은 주로 능행이나 휴양시의 임시거처, 전란시의 피난처 등으로 이용하기 위해 지어졌습니다. 외행전 행궁에는 상궐과 하궐로 나뉘는데 하궐의 중심 건물로 정당이라고도 하며 외행전은 내행전과 함께 인조 3년 4년까지 준공했습니다. 일장각은 행궁 하궐에 있던 광주부 유수가 사용하던 건물로 일장각은 수어장대가 위치하고 있는 청량산의 다른 이름인 일장산을 건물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상궐 내행전은 왕이 잠을 자고 생활하던 공간으로 인조 2년에 처음 지어졌습니다. 좌승당은 상궐 왼편 내곽 담장 밖에 있는 유수의 집무실용 건물이라네요. 좌승이란 앉아서 이긴다는 의미로 반드시 이길 만한 계책을 써서 적을 물리친다는 의지가 담고 있답니다. 한남루부터 여러 문을 거쳐 마지막인 위명문을 지나면 남한산성 행궁의 후원이 나옵니다. 이위정은 남한산성 행궁 좌승당 뒤편 후원에 있는 정자로 광주부 유수였던 심상규가 활을 쏘기 위해 세운 정자라고 합니다. 호미가 국궁 전통화를 하는데 활터라고 하는 곳이라니 얼마나 반갑던지요. 남한산성 둘레길 중 남한산성 행궁의 가장 뒤편에 있는 후원에서 보는 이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고 할까요? 제덕당은 남한산성 행궁 상궐 내행전 뒤편 언덕에 있는 건물로 숙종 14년에 유수 이세백이 건립했으며 옆에는 반석이라는 암각문이 새겨진 바위가 있습니다. 잡상을 아시죠? 궁전이나 전각의 지붕 위 내귀에 여러 가지 신상을 새겨 얹는 장식 기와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행궁을 둘러보면서 역사적인 의미와 한국의 건축미까지 설명해 준다면 특별한 우리 역사를 깨닫는 시간이 될 거예요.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면 영상 아래 상세 보기를 클릭하세요.